이번 실험은 지뢰의 원리로 만들어진 투석기를 만들어보고 도구와 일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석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투석기 판의 명칭부터 잠깐 설명하고 기호부터 설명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제일 큰 밑바닥이 되는 본체 부분이 되는 곳이 A, 그 다음에 여기 B, C, D, E, F, G 이런 순으로 우드락 기호가 되어 있습니다. 교재에 있는 사진과 순서가 좀 바뀌어 있어서 헷갈리지 않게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C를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락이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뜯어냅니다. C를 양면 테이프로 가운데를 고정하겠습니다. 가운데 하나만 붙여주시면 되고요. 맞춰서 꽂아주고 그 다음에 A에다가 꽂아주겠습니다. A에 있는 홈들은 볼펜이나 아니면 나무꼬지를 이용하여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C 부품을 중앙에 있는 사각형에 넣고 A끼리 결합을 합니다. 그 다음에 B 부품을 앞뒤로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D 부품을 뜯어내서 양면 테이프를 고정할 건데요. 양면 테이프를 고정할 때 구멍과 홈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주의하도록 해야 합니다. 길이는 하나는 조금 짧게, 하나는 길게 해서 오드락 판에 한쪽에 붙여주시고요.
구멍이 잘 맞아야 나중에 꼬치 막대에 꽂을 때 쉽기 때문에 잘 맞춰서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구멍을 맞추려고 애쓰지 말고 겉에 사각을 맞추면, 각을 맞춰놓으면, 모서리를 맞춰놓으면 구멍이 맞게 돼 있으니까 모서리를 맞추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투명 숟가락을 좀 전에 만들어 놓은 D 오드락에다 붙일 건데요. 붙일 때 방향에 좀 주의해야 됩니다. 숟가락이 홈 있는 쪽에 구멍 있는 쪽, 홈 있는 쪽에다가 이 위에 올라가야지 나중에 발사할 때 가능하고, 이게 바뀌면 발사가 안 되니까 방향에 유의해야 합니다. 셀로판 테이프를 길게 뜯어서 여기 홈 끝에 맞춰주시고요. 구멍을 가리지 않게 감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한번 감아주겠습니다. 다음 꼬치막대 두 개를 가위로 홈을 내서 잘라줄 건데요. 앞에서 꺾이는 부분 한 3cm, 2에서 3cm 정도 가위로 돌려가면서 홈을 내줍니다. 이렇게 여러 번 홈을 내준 다음에 꺾으면 쉽게 부러집니다. 이 꼬치막대는 우선 위에 구멍에 하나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만들어 놓았던 숟가락을 연결했던 뒤에 꽂아주는데, 뒤쪽에 구멍 있는 쪽이 이제 걸쳐주는 손잡이 역할이 되니까 방향에 주의하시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은 다음에 가운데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도 꽂아주시고, 가운데로 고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무링으로 꼬지막대가 빠지지 않도록 양옆을 고정해 주겠습니다. 반대편을 잡고 꽂아주면 밀리지 않습니다. 고무링을 끼는 작업은 끼기 어려우면 생략해도 실험하는데 큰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끼기 힘든 친구들은 빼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고무줄을 걸어주겠습니다. 고무줄은 처음에 만들어놨던 끼웠던 C에 한 바퀴를 감고 이렇게 한 바퀴를 감아서 뒤에 홈에 걸어주면 완성됩니다. 그 다음에 F와 G를 각각 연결하겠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는 곳은 꼬지막대의 양옆에, 네모난 구멍이 뚫려 있는 곳은 C에 꽂아주면 투석기 만들기 완성입니다. 그러면 장전을 하고 볼을 올려놓은 뒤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방아쇠를 잡아당기면 앞으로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종 지뢰와 2종 지뢰 같은 경우에는 작은 힘으로 물체를 옮기거나 들어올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3종 지뢰 같은 경우에는 투석기도 그 예인데 물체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구조 중에 하나입니다. 순서는 받침점, 힘점, 장점 순서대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힘은 3종 지뢰 같은 경우에는 힘은 많이 들지만 여기 투석기 같은 경우에서는 탄성으로 이용한, 고무줄의 탄성을 이용한 원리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복원되는 탄성 때문에 빨리 공이 날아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